안녕하십니까. What's in my car로 다시 돌아온 거빈의 조과장입니다. 오늘은 What's in my car, 이번엔 또 새롭게 왓츠인 대표카, 왓츠인 대표님 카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대표님이 직접 타고 다니시는 렉서스 RX 450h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과연 회사의 대표님들은 어떤 차를 타고 다니실까? 대표님 카지만 왓츠인 마이카처럼 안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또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의 직원된 입장으로서 대표님 차를 함부로 만질 수가 없어서 오늘은 필히 라텍스 장갑을 <laughs> 끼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대표님들이 타고 다니는 차 안에는 어떤 게 있을까 한번 쭉 살펴볼게요. 대표님 약간 큐티하게 페리티? 이라는 방향제를 쓰는데, 아, 이건 무슨, 아, 냄새 좋다. 이거 한번 맡아볼래? 이건 무슨 냄새일까? 근데 아무 설명이나 이런 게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체리 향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케이스가 참 이쁜 것 같아요. 에어컨 송풍구에 이렇게 끼워 넣어서 하는 건 다 동일한 것 같은데, 이렇게 케이스가 딱 달려 있는 거는, 요런 거는 보기가 몇 번 못 봤던 것 같아요. 저희 항상 밑에 양면 스티커를 붙여서 안에 넣어 놓는다거나 하는 그런 거나, 안 그러면 그냥 직접적으로 끼워 놓는 건데, 이렇게 케이스가 있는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이제 맥세이프 충전기네요. 우리 대표님 또 독실한 신자시기 때문에 염주도 이렇게 큰 거 하나 딱 해 놓으시는데 뭔가 달마 포스가 나네요. 그리고 요거는 악세사리신 것 같은데 중국산인 것 같아요. 중국에서 어디 뭐 받아오셨나? 아니면 티벳인가? 티베트인가? 뭔가 색깔이 좀 화려하게 달아 놓으셨고, 자, 세차 완료. 세차를 완료. <laughs> 아마 아파트에서 정기적으로 세차하시는 세차 완료 이거 스티커를 넣어 놓으신 것 같고, 그리고 옆에, 아, 이거 정확한 명칭이 뭐더라? 포켓 홀더인가? 포켓 홀더? 뭐 그런 건데, 대표님 단발인데 머리, 아, 대표님 단발이 아니지. 대표님 스포츠 타입이신데 머리끈이 왜 있지? 장발이셨나? 하이패스를 <laughs> 이용하시는데 동전도, 아, 동전, 야, 이거 봐, 동전 봐. 동전 녹슬었다, 이거. 얼마나 오래 <laughs> 놓으셔갖고 중국 돈도 하나 들어있으시고. 근데 이거 잘못 놓으시면은 이거 요금소 통과 못 하시지 싶은데. 하이패스 달아 놓으셨네. 하이패스 있기 때문에 관계 없으실 것 같고. 그리고 민트향 이클립스, 야, 하나 물래? 대표님 뭐도 모르지 싶은데. 야, 이건 영상 잘라야 돼. 대표님, 허락도 안 받고 이거 모으면 안 되는데.
자, 하나 먹고, 요거는 대표님이 현장 가셔서 뭐 기기 한번 정비해 보시면서 뭐 또 공구상자 가셔갖고 사시려고 샘플로 넣어 놓으신 것 같고, 회사 대표님 명함입니다. 예전에 쓰셨던 그 충전기인 것 같은데, 맥세이프 충전기인 것 같은데, 뒤에 거는 없는데, 아, 뒤에 거 이거 어디 있지 않냐? 아, 예전에 이거 쓰셨던 거 이거구나. 아닌데? 충전기 하나, 둘, 세 개 충전하실 일이 많으시기 때문에 충전기를 이렇게 많이 놓으셨어. 인도네시아산 이어폰인데 이건 아마 차에서 그냥 한 번씩 들으실 때 쓰시려고 놔둬 놓으신 것 같고, 야, 요건 뭘까? 중요한 소리 아닌가? 아, 전기세 고지서. 안에 단지방에는 뭐가 있나 볼까요? 마스크 있고, 아, 이 약을 9월 달에 드셨던 약인데 이거 아직 다 못 드셨는 것 같네. 그리고 봉투가 예전에 다른 대표님 차도 한번 보니까 항상 이렇게 깔끔한 하얀색 1호 봉투? 1호 봉투가 있더라고. 아, 1호 봉투 큰 거야? 이건 뭔 봉투지? 아무튼 돈 봉투. 왜 이렇게 넣어 놓으시냐고 그때 다른 대표님한테 물어보니까 경조사 갈 일이 많으시대. 돈은 ATM기에서 찾으면 되지만 봉투는 또 살려고 하면은 또 마트도 가야 되고 뭐 문구사도 가고 사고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귀찮으시니까 봉투를 항상 다 넣어 다니시더라고. 우리 대표님도 봉투는 항상 가지고 다니시고, 요거는 워치 스트립 그리고 워치 케이스. 아, 이거는 열어봐도 되냐? 아, 이거 그냥 골프장에서 주는 그냥 약간 상품권 같은 거. 각종 보증서들, 그리고 차량 등록증, 이거 사용 설명서. 오, 야, 이거 이만큼 많네. 그리고 이것도 고객 증명 연장 보증 프로그램 가이드. 이거 다 차에 넣고 다니시네. 원래 차에 다 있어야 되는 거지. 충전기 줄인데 이거는 이게 마이크로 5핀인가? 앞에가 마이크로 5핀 옛날 건 것 같고, 이건 SD 어댑터. 이건 또 뭘까요? 이것도 충전기 줄이네요. 회사의 각종 문을 모두 열 수 있는 마스터 키. 이건 왜 있지? 맥가이버 칼은 왜 있지? <laughs> 줄자. 차 있으면 편할 것 같아. 이건 뭐 별거 아닌 것 같다. Moisture 립밤. 립밤인데 대표님 립밤, 야, 이거 렉서스에서 립밤 주는 건 아닌 것 같고, 맞는데? 렉서스에서 주는 립밤 안 쓰셨는데 이거 유통기한 지났지 싶다. 이거 바르면은 입 퉁퉁 붓는데 이게 몇 년도? 이거 안 적혀 있을까? 뜯어야 될까 이거. 아, 유통기한은 그래도 남았다. 26년 11월 20일까지 남았어. 대표님 립밤 안 사셔도 되겠는데. 그럼 다시 요걸 다 집어넣고 예쁘게 있던 순서 그대로 집어넣고 딱 혹시나 영상 이거 돌려도 보다가 순서 틀렸으면 이야기해서 다시 넣어야 된다. 그리고 이 안쪽에 거 한번 보자. 이거 전문 의약품이기 때문에 뭐 모르겠어요. 이거는 하여튼 약, 하이패스 카드. 여기 이 그 센터 fascia하고 이 거치대하고 이 그 핸들인 그 기어봉 있는 이 라인이, 아, 렉서스는 참 잘 해놓은 것 같다. 이 볼펜 넣을 수 있는 이런 함도 있고 커버도 들어가고. 그리고 혹시나 여기는 또 안쪽에는 뭐가 있을란가? 이건 손톱깎이? 정확하네. 아, 글자가 잘 안 보인다 이거. 대표님 선글라스, 안경집, 이것도 아마 안경집, <laughs> 대표님 아이디 카드, 마스터, 요 마스터 저 아이디 카드. 아, 이거 한 개 더 있다. 이거 나중에 대표님한테 달라고 해. 비타민C 건강기능식품 농협주유소에서 받으신 핸드크림, 그리고 또 충전기 줄, 이것도 핸드크림이네. 핸드크림. 혹시 연애 편지 비었네. <laughs> 다시 그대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야, 차에 보면 선글라스 넣을 수 있는 이 공간도 엄청 크다. 그리고 아이디 카드는 예쁘게. 그리고 외장은 항상 대표님 깨끗하셨는데 실내는 이번에 세차 한번 맡기셔야 되겠는데, 뭐 음료수 이렇게 많이 떨어지는 것도 있고 먼지도 조금 보이고, 실내 세차를 한번 탁 맡기시는 걸로. 안경 닦는 거. 그리고 이거는 아마 문 열 수 있는 차고 열쇠 거야 아마. 회장님 댁 건가? 아무튼 그 리모컨 뭔가 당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당길 수 있네. 물티슈, 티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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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물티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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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티슈. 야, 이만큼이나. 어디에? 뒤쪽에 한 개 더 있어. 그것까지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11개. 합이 11개. 장갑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고, 베이비 오일, 가글가글 가그린. 이거 지금 거의 우리 탐정님 그런 분위기 아니야? CSI처럼 나와서 막 장갑 싹 끼고 쫙 열어서 이거 보고 이거 지문 있나 없나 이거 보고 하는 약간 그런 거. <laughs> 근데 야, 방향제 요거 요런 거 진짜 괜찮다. 뭔가 깔끔해 보이지 않냐? 그때 다른 친구 차하고 왜, 하여튼 내 차 그때 갖고 왔을 때 봤잖아. 우리는 맨날 이거 넣어놓고 하니까 넘어져 가지고 방향제 다 쏟기고 하는데, 송풍구에 탁 끼워서 케이스도 이렇게 예쁘게 탁 해놓는 거, 이런 거 괜찮은 것 같다. 보통 대표님 타고 다니는 차의 2열은 항상 깨끗하더라. 뭐가 아무것도 없어. 오, 그래, 목쿠션 있었네. 이거 그때 왜 리뷰했던 기억나? 여기 요렇게 장착하는 이제 목쿠션이죠 이거. 너의 카, 넘이고 싶은 그 카에 했던 거기 거랑 똑같은 거 보니까 그 회사 거에 걸 또 대표님도 사용을 하고 계신 거네. 근데 그때는 왜 나는 운전석, 조수석 있던 거를 뭐 두 개가 있었잖아. 그 대표님은, 이거 대표님 차들은 항상 이런 건 하나만 있어. 매트가 조금 밀리긴 했지만, 자, 어느 차에서도 나올 수 있는 <laughs> 포카리 스웨트 뚜껑. 그리고 여기는 깔끔해. 없어.
그리고 요거는 좀 버려드려야겠네, 휴지. 그리고 이거 한 번씩 강의하실 때 쓰시는 레이저 포인트에다가 이거 나오는 그 짝대기 같은 그런 거 싶으네요. 요거는 잃어버리셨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앞에다 놔드리는 걸로 하고, 조수석 뒤쪽에도 뭐가 없고, 그리고 이거는 대표님 수업 자료, 강의 자료인 것 같은데 이거 어차피 내가 봐도 몰라. 대표님들 차에는 1열엔 소개할 거 많고 2열은 소개할 게 없고, 소개할 게 어디가 많냐면 트렁크가 많아. 엄청나게 많은 게 나올 거야. 그걸 한번 보러 가볼게요. 그리고 여기도 2열에 다른 데도 뭐 찾을 게 별로 없는데, 이거 쓰레기긴 한데 이거 아폴로 아니야? 이거 아폴로를 우리가 먹으면 정말 예쁘게 속 빼서 먹지만, 이건 아마 제가 볼 때는 애기들이 먹었는 거 두 개입니다. 두 개. 그리고 애들이 그래도 좀 타기를 많이 타는가 봐. 보면 바닥에 이렇게 많이 이물들이 묻어 있잖아. 그리고 대망의 트렁크. 사실 저희가 이게 대표님한테 차키를 달라고 했어요. 이런 리뷰를 한다고. 근데 저희도 대표님 차를 함부로 열어볼 수 있는 그런 레벨로 안 돼요. 그냥 대표님한테 영상을 이렇게 찍으려고 하는데 차키를 주십시오 해서 그냥 바로 받아와서 바로 리뷰하는 거기 때문에 이 차 안에 어떤 게 있는지를 몰라요. 저는 솔직히 트렁크가 제일 궁금해요. 예전에 한번 <clears throat> 다른 대표님 차도 트렁크를 한번 본 적이 있지만 정말 버라이어티하게 많은 것들이 나왔거든요. 여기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게 나올 것 같아. 그러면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두구두구두구두구이다. <laughs> 아, 역시 가득합니다. 일단 골프백 한 세트, 두 세트. 대표님이 한 번씩 급하게 해외 출장 가실 때가 많거든. 그래서 그 가방을 여보 옷하고 항상 차에 넣고 다니시는 걸 알고 있거든. 야, 이건 뭐지? 뭐 대표님 혹시 뭐 이벤트 혹시 사모님한테 이벤트를 하셨을까? 아무튼 그 끈, 와, 이 안에 어마어마하게 또 많은 게 들었는데, 자, 프리미엄 천일염 하나, 이빨 <laughs> 보조제, 그리고 우리 대표님의 <laughs> 필수품이지, 멀티비타민. 그리고 대표님이 공부하시는 어려운 책이겠지. 책이 두께가 많은데 아마 그 대학교 전공서적 책이신 것 같고, 그리고 여기도 도서관에서 빌리신 전공서적 책, 그리고 파우치인데, 야, 이거는 솔직히 못 열어보겠다. 이거 안에 뭐 들었을지를 몰라서 대표님한테 허락도 안 먹고 그냥 이거 막 열어볼 수가 없잖아. 그래도 한번 열어볼까? 어떤 게 있는지. 아, 이거 골프 그 항공 커버. 그리고 겨울에 그때 한창 끼고 다니시던 겨울용 장갑.
그리고 요거는 렉서스에서 나오는 담요인 것 같은데? 담요. 야, 에이, 비었다. 빈 거. 그리고 골프공. 그리고 요거는 25년도 다이어리인데 대표님 명함 꼽혀 있고 안에 내용은 <clears throat> 소개하기 좀 그래서 대표님 다이어리. 에스콰이어에서 받으셨는 이것도 뭐 아마 항공 커버나 그런 건 것 같은데, 이건 뭐지? 돗자리다, 돗자리. 학교에서 받으셨는 세차 타월, 목장갑. 회사 로고인데? 회사 로고에 대표님 전화번호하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이거 그 limit로 만드신 그 골프 name tag 같은 그런 거지 싶어. 그거 안에 다시 그대로 예쁘게 정리해서 딱 넣어드리는 걸로 해가 정리를 하고, 그리고 안에 이거 우산도 많다. 우산이 하나, 둘, 오. 이거 야, 이 신고해야 되는 거야? 왜 칼을 묘사 지내러 간다 가시거나 안 그러면 벌초 가신다거나 할 때 그 산소가 엄청 높은 데 있는 걸 알고 있어. 그래서 그때 뭐 이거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왜냐면 대표님 앞장서서 가시거든. 톱도 있다, 톱. 아마 내 예상이 맞을 것 같아. 렉서스에서 주는 그 뭐 사고 날 때 쓰는 그거 있잖아. 그거 안전거리 두고 하는 삼각대 쓰는 거 그거 그렇게 했어. 와, 근데 진짜 트렁크가 큰 것도 뭐 크지만 안에 무진장 뭐 많이 들어있다. 야, 그것도 그래도 한번 열기로 했으면은 다 열어봐야지. 이거 밑에는 뭐 있을까? 스페어 타이어랑 운동도 좀 하시니까 줄넘기도 탁 넣어가 있으시고, 이거 아마 산에 가실 때 벌초 가시거나 할 때 신으시는 그 등산화지 싶은데, 아 맞네, 등산화. 그리고 안에는 또 그 세차 타올들, 그리고 장갑. 탁. 큰일 났다. 이거 문 이거 안 닫히면은 근데 또 혼나는데. 뒤집어 놓으셨나 아까 전에? 아, 뒤집어 놓으셨는 것 같다. 골프백들과 다양한 약과 다양한 서적과 정말 다양하게 있다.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해서 예쁘게 넣어 드릴게요. 저희가 리뷰하는 그 왓츠인 마이 카지만 차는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차 안 외관은 어떻게 관리를 받고 하면 그 운전자가 뭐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특색을 가지고 있는지 외관을 보면 잘 안 나오지만 안쪽을 다 실내로 들어가서 뭐 가령 실내 안에 어떤 게 있고 제품을 어떤 걸 달고 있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걸 보면 어떤 직업을 가지고 계신지 어떤 일을 하시는지 뭐 어떤 직책이 있는지 대충은 감이 조금 오는 것 같아요. 대표님 차기 때문에 아까 전에 저희가 봤던 1호 봉투, 그리고 각종 그 잦은 음주에 인한 뭐 각종 영양제들, 그리고 여가 생활 하시면서 그 하시는 그런 골프채들, 그 사람들마다 직업쟁이마다 그 직인마다 어느 정도 차 안을 보면 특색이 조금 보인다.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이 대표님들 차는 안에 어떤 게 있을까 싶어서 오늘 리뷰를 해봤는데, 확실하게 예전에 봤던 우리 꼬맹이 차나 제 차나 넘이고 싶었던 차나 보면 차는 특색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안쪽에는. 그렇게 해서 오늘은 대표님 차를 한번 알아봤는데, 대표님 차 안에 어떤 게 있는가 한번 알아봤는데 특색이 있다, 이런 걸로 해서 다음번에는 제가 다른 대표님 차를 한번 더 섭외를 해갖고 오고, 뭐 길게는 한 5번, 짧게는 한 3번 정도로 해서 너의 대표카 뭐 이런 걸로 해서 한번 또 진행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억 넘어가는 그런 고급차 들어오면 나도 솔직히 부담스러워. 이거 잡아갖고 혹시나 기스 나면 어떡하, 이거 뭐 말을 어떻게 하지, 그런 부담이 있으니까 조금 그냥 그 레벨을 약간 비슷하게 해서 그 다른 대표님 차를 리뷰를 한번 더 해보는 걸로 하고, 오늘 그 왓츠인 대표님 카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